여기는 폭포예요. 라오스에서 유명한 폭포래요. 팍세에서. 이름이 Tad Fa인인가 Fanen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음, 하여튼 되게 유명한 폭포라서 왔는데 여기 오다가 나 여기 다쳤어요. 넘어지고 여기 보이시나요? 무릎 다 까지고 엄청 고생 고생해서 어, 왔습니다. 왔는데 온 보람이 좀 있어요. 그만큼 짜자잔 폭포가 엄청 장엄한데 너무 무섭지 않아요? 밖에 너무 무섭죠? 짜자잔 이렇습니다. 폭포가 이렇게 멋있나요? 응. 응. 어. 여기 폭포답죠? 요정 요정 마을입니다. 응. 응. 예. 안녕. 아, 너무 아파.